꽃이 있네요. 자, 선생님 보기에 가운데 있어요. 자, 꽃을 왼쪽으로 갖다 놓습니다. 자, 왼쪽으로 이쪽이죠? 왼쪽. 자, 오른쪽으로 갖다 놓습니다. 오른쪽. 자, 그래서 좌향 좌, 우향 우. 그래서 좌, 우. 자, 선생님이 꽃을 왼쪽에 갖다 놨습니다. 자, 보기에 왼쪽. 자, 그리고 자, 왼좌 볼까요? 왼좌. 아까 말한 좌향좌, 좌측, 좌회전, 좌익 할 때 좌, 좌입니다. 좌는 이 위쪽에 2획짜리 손수, 또 못생긴 선생님 왼손, 그 다음에 그 밑에 장인 공이 있으면 왼좌가 되고요. 그 다음에 2획짜리 손수, 그리고 밑에 입구, 또 못생긴 선생님 손, 오른손. 그래서 오른손은 입구, 그 다음에 왼손은 장인 공이 들어간답니다.